혹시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했던 적 있으신가요? 열심히 기도하는데도 아무 응답이 없는 것 같아서 마음 아프고 답답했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저도 그런 시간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삶의 문제 앞에서 정말 하나님께 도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고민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런 여러분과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님께 도움받는 가장 확실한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방법들을 알면 막막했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게 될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특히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결정적인 열쇠가 될 내용이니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 확실히 도움받는 방법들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째, 간절하고 꾸준한 기도입니다. 너무 뻔하게 들리실까요? 하지만 이것만큼 확실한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받으려면 반드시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성경에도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라고 약속되어 있죠. 기도는 하나님과 직접 연결되는 통로입니다. 문제를 풀기 위해 여기저기 뛰어다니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구해보셨나요? 기도 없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는 것은 마치 연락처를 누르지 않고 전화를 기다리는 것과 같아요. 저 역시 큰 어려움에 처했을 때 사람에게 기대를 걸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 엎드려 간절히 기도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밤늦도록 눈물로 하나님께 매달리며 도움을 구했지요. 처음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니 제 마음에 이상하게도 평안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은 그대로인데 마음의 두려움이 사라지는 걸 느꼈어요. 그 평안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첫 번째 도움이라는 것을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말처럼 간절한 기도에는 분명한 능력이 있습니다. 혹시 이미 기도를 많이 해보셨는데도 응답이 없어서 지치셨나요? 그 마음 이해합니다. 성경의 한 과부가 억울한 일을 해결해달라고 재판관에게 끈질기게 청하는 비유가 나오는데요. 처음엔 들어주지 않던 재판관도 그 과부의 끈기를 보고 결국 들어줍니다. 하물며 사랑의 하나님께서 끈기 있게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실 리 없지요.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끈기를 시험하실 때도 있거든요. 저는 어려운 상황이 길어질 때마다 매일 새벽 하나님께 기도 제목을 올렸는데 어느 순간 작은 돌파구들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저는 연약합니다. 도와주세요. 방법을 보여주세요 하고 간구했더니 사람을 통해 조언을 얻게 되고 예상치 못한 해결책이 떠오르기도 했어요. 기도할 때 중요한 포인트는 솔직하고 진심 어린 마음입니다. 꾸며진 말, 멋진 미사여구는 필요 없어요. 힘들면 하나님, 정말 힘듭니다. 도와주세요라고 아이처럼 솔직히 털어놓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이니까요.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겠다고 하셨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담대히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실히 받으려면 반드시 이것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과 지혜가 담긴 편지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이미 성경 속에 그 답을 주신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나 무시하면 마치 지도를 옆에 두고도 길을 찾지 않는 여행자와 같아요. 성경 시편 백십 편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인생의 어둡고 막막한 길을 헤쳐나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빛을 비춰주신다는 뜻이죠. 저도 답답할 때 성경을 펼쳐 하나님의 약속을 찾곤 했습니다. 어느 날 경제적으로 아주 곤란해서 앞날이 캄캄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성경에서 너희 쓸 것을 채우시라는 하나님의 약속 구절을 발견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이었는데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라는 내용이었어요. 그 말씀을 읽는 순간 마음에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아, 하나님이 결국 채워주시는구나. 너무 두려워하지 말자. 그렇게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더니 거짓말처럼 도움이 찾아왔습니다. 밀린 공과금이 기적적으로 연기되고 지인이 제 사정을 알고는 예상치 않게 경제적 도움을 주시기도 했어요. 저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살아있는 능력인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또 성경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 앞에서 앞뒤로 막혀 절망했을 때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였어요. 사람들이 볼 때는 앞에는 바다, 뒤에는 군대라 길이 전혀 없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만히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갔더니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났죠. 이처럼 우리는 성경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시는 분인지 배울 수 있어요. 다윗 왕이 쓴 시편에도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도움받은 간증이 수없이 등장합니다. 시편 백이십에서 다윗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탄식하지만 곧바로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수많은 위기에서 건져주셨어요. 이처럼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도 다윗처럼 담대한 믿음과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혹시 성경 읽기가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 중에는 성경이 방대한 책이라 어디부터 봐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제일 쉬운 방법은 하루에 한 구절이라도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부담 갖지 말고 마음에 와닿는 한 구절을 골라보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여러 번 곱씹으며 기도해보세요.
예를 들어 걱정이 많은 분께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말씀을 아침에 눈 뜨면서 또 걱정이 몰려올 때마다 떠올리며 혼잣말로 뱉어보세요. 그래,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지. 하나님께 맡기자. 이렇게요. 그러면 차츰 마음에 평안이 자리 잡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생각을 바꾸고 믿음을 키워주기 때문이에요. 또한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우리가 구하는 기도가 더욱 정확해집니다. 말하자면 성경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한 가장 확실한 지침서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에 따라 살고 그 말씀 안에 우리의 생각과 삶이 머물러 있다면 우리가 구하는 것에 응답해 주시겠다는 약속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기도하면서 동시에 성경 말씀을 꾸준히 읽고 묵상해 보세요. 말씀을 통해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때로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지혜롭게 인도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지금도 우리와 대화하고 계시니까요. 셋째, 믿음으로 신뢰하는 태도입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읽어도 마음에 의심이 가득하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받는 세 번째 열쇠는 바로 굳건한 믿음이에요. 흔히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들어 쓰신다는 말을 하죠. 성경에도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하시고 또 너희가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끝까지 믿고 신뢰하기를 바라세요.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문제가 너무 크면 기도하면서도 속으로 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하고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특히 가족의 병환으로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할 때 겉으로는 믿습니다 하면서도 마음 한켠에는 혹시 낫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불안이 고개 들더군요. 그런데 그런 두 마음이 있을 때는 기도하고도 찜찜함이 남았습니다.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는 경고가 있어요. 제가 바로 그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의심이 고개 들 때마다 하나님께 솔직히 고백했어요. 하나님, 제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세요. 당신께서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제 입술로 계속 믿음의 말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좋은 길을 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이 문제를 풀어주실 거야. 하고 스스로 들을 수 있게 말했죠. 그렇게 하니 두려움이 밀려올 때마다 마음이 차츰 담대해졌고 상황을 오래 기다리는 인내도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기도하던 문제가 하나씩 해결되었습니다. 저는 그 일을 통해 믿음의 힘을 배우게 되었어요. 성경 속 수많은 기적도 사실은 그 사람들의 믿음을 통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 나와 도움을 구한 이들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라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낫겠다 믿었고 그대로 치유되었어요. 로마의 백부장은 예수님 말씀 한마디면 자기 하인이 나을 것이라 믿었고 예수님은 그 믿음을 크게 칭찬하시며 즉시 고쳐주셨습니다. 이처럼 확실한 믿음은 하나님의 기적을 불러오는 통로가 됩니다. 혹시 아직도 마음 한구석에 의구심이 드시나요? 내가 이걸 믿는다고 정말 달라질까 하고요. 이해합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기에 어려운 숙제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그러나 믿음을 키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서 이야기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보고 들으며 스스로에게 주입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믿음이 부족할 땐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찬송가 가사를 읊조리며 마음에 새겨도 좋습니다. 또한 과거에 하나님께서 주신 작은 도움이나 은혜의 경험들을 떠올려 보세요. 이전에도 나를 도우셨던 하나님이 지금의 문제도 능히 도우실 수 있음을 상기하면 마음이 한결 든든해집니다. 넷째, 하나님께 순종하며 회개하는 삶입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믿는다 해도 계속해서 하나님 뜻에 반하는 삶을 살면 도우심의 길이 막힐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순종하지 않는 태도와 죄는 하나님의 응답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부모 자녀 관계를 떠올려 보세요. 자녀가 잘못을 뉘우치지도 않고 계속 말을 듣지 않으면서 용돈만 달라고 조른다면 부모 마음이 어떨까요? 아무리 사랑하는 자녀라도 올바로 가르치기 위해서라도 그 요구를 그대로 들어주진 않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죄 가운데 머물며 잘못된 길을 고집하는데 계속 도움만 달라고 하면 응답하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성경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니 못 도와주시는 게 아니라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아버린다는 뜻이죠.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에서도 시편 기자가 내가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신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우리의 마음 상태와 삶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우쳐줍니다. 저도 솔직히 말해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내 고집대로 살고 싶은 유혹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알면서도 에이, 이번 한 번쯤이야 하고 내 방식대로 결정하고 행동할 때가 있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때는 기도를 해도 담대함이 없고 하나님과 멀어진 기분이 들었습니다. 반대로 양심에 찔리는 부분을 회개하고 순종의 자리로 돌아오면 다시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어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는 느낌이랄까요? 그러면 기도할 때도 확신이 생기고 실제로 상황도 풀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결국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잘못된 행동이나 습관을 내려놓는 것부터 시작해요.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는 것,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약속을 지키는 것, 예배를 소홀히 한 것을 뉘우치고 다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등 우리 삶의 크고 작은 부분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의 마음 문이 하나님께 활짝 열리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도 기꺼이 도와주시죠. 성경에는 순종을 통해 기적을 체험한 사례가 많습니다. 한 유명한 이야기로 열왕기하 다섯 장에 나오는 나아만 장군의 사례가 있어요. 나아만은 당시 아람이라는 나라의 군대 장관이었는데 불치병인 나병에 걸렸습니다. 모든 수단을 동원해도 낫지 않자 이스라엘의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 도움을 청했죠. 그런데 엘리사는 나와 보지도 않고 사람을 시켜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라는 말만 전합니다. 나아만 장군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상하고 어이가 없었지요. 아니, 이 물 정도로 내 병이 낫는다면 진작 나았지 않았을까? 처음에는 화를 내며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갔더니 기적처럼 피부가 깨끗하게 치유되었어요. 만약 나아만이 자기 생각대로 말도 안 돼 하며 순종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못 받고 병을 안은 채 돌아갔겠지요. 다섯째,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문제가 산처럼 쌓였는데 웬 감사와 찬양인가 싶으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 도움을 받는 결정적인 비결입니다. 우리의 상식과 달리 하나님 나라는 감사와 찬양을 통해 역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유다 왕국의 여호사밧 왕 때에 적국의 큰 군대들이 연합하여 쳐들어오는 절체절명의 위기가 있었어요. 군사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죠. 여호사밧 왕은 백성들과 함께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두려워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라는 위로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을 믿은 여호사밧은 놀라운 결정을 합니다. 전쟁터에 군대보다 먼저 찬양대를 앞세워 보내는 것이었어요. 찬양대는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높이 찬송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적군들이 서로 혼란에 빠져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유다 군대는 손 하나 쓰지 않고 승리를 거두었지요. 이 일로 여호사밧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온몸으로 체험했고 하나님께 더욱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또 신약 성경 사도행전 열여섯 장을 보면 바울과 실라라는 두 사람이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장면이 나옵니다. 일반적인 사람 같았으면 원망과 탄식을 쏟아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한밤중에 감옥 한복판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그 답답하고 어두운 감옥에서 두 사람이 찬송을 부르자 놀랍게도 큰 지진이 일어나 감옥 문이 몽땅 열려버렸어요. 쇠사슬이 풀리고 결국 이들은 자유의 몸이 되었을 뿐 아니라 그 일을 계기로 간수와 그의 가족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아름다운 열매까지 맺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찬양 중에 역사하신 거예요. 이처럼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의 능력을 불러일으킵니다. 우리가 감사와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 기쁨과 승리를 주십니다. 감사와 찬양이 특별한 이유는 문제 한가운데서 드리는 감사와 찬양이야말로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이에요. 상황이 다 해결되고 감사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직 어려움이 남아있을 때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 저는 미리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끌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는 고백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믿음의 고백을 기쁘게 받으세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하셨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셨지요. 제가 아는 어떤 권사님도 큰 병에 걸리셨을 때 이 말씀을 붙잡고 하루하루 일부러 감사 제목을 찾았다고 해요. 병이 나은 건 아니지만 오늘 숨 쉬게 됨을 감사하고 가족이 곁에 있음에 감사하고 그렇게 작은 것들을 입술로 감사했답니다. 그리고 찬송가를 틀어놓고 따라 부르며 하나님을 높여드렸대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마음의 두려움과 낙심이 점점 사라지고 오히려 소망과 기쁨이 채워지더라는 거예요. 그 후로도 치료를 받으며 감사와 찬양을 생활화하셨는데 현재 그 병을 이겨내시고 회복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하고 계십니다. 저는 그 간증을 들으면서 감사와 찬양의 능력을 다시금 확신하게 되었어요. 물론 인간적으로 보면 문제가 산적해 있는데 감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억지로 감사하는 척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다만 우리가 의지적으로 감사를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사의 영을 부어주셔서 실제로 감사할 조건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주님, 잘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하고 작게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 점차 입술에서 진심 어린 감사가 흘러나오게 될 거예요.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울하고 낙심될 땐 일부러 밝은 찬송가나 씨씨엠을 틀어놓고 들어보세요. 처음엔 가사가 귀에 안 들어와도 계속 듣다 보면 마음이 열리면서 같이 흥얼거리게 됩니다. 저는 답답할 때 일부러 좋아하는 찬양을 큰 소리로 따라 불러봅니다. 그러면 기분이 전환되면서 문제를 이겨낼 힘이 생겨요. 하나님께서 찬양 가운데 제게 새 힘을 주시는 거죠. 이렇게 감사와 찬양은 우리 내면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할 환경을 준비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방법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기도, 말씀, 믿음, 순종, 감사와 찬양. 이 다섯 가지는 따로 떼어놓을 수 없는 하나님 도움의 열쇠들입니다. 혹시 어느 하나 소홀히 하고 있었던 부분이 생각나시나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긴 어렵겠지만 작은 결심부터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기도를 하루에 오 분 늘려본다든지, 잠들기 전에 성경 한 줄이라도 읽는다든지, 원망이 나올 때 아냐, 감사하자 하고 고백한다든지, 그런 작지만 구체적인 실천이 좋습니다. 그런 한 걸음 한 걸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힘을 더해 주실 거예요. 무엇보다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돕고 싶어 하시는 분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셔서 우리가 힘들 때 외면하지 않으세요. 때로 우리가 깨닫지 못해도 가장 좋은 방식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를 삶에 적용해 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이전과는 다른 변화와 은혜를 체험하게 되실 겁니다. 저도 이 다섯 가지 원리를 붙들고 살아보니 문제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아도 견딜 힘이 생기고 결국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의 삶에도 같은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결단하는 의미로 한 가지 미션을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댓글로 본인의 다짐을 한번 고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겠다는 마음으로 댓글에 주님과 끝까지 함께합니다 하고 한 줄 남겨보세요. 그렇게 믿음의 선언을 글로 적어보는 것도 신앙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크신 도우심을 경험하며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우리 모두 주님과 끝까지 함께 갑시다. 화이팅입니다.